아무리 마귀가 사마리아 성같이 우리를 둘러 첩첩이 싸고 죄가 우리를 우겨싸고 세속과 탐욕이, 질병과 절망이, 가난과 저주가, 사망이 우리를 둘러싸더라 사람의 힘으로 이것을 해치지 못하나 십자가에 죽을 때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 우리는 넉넉히 이기고 남음이 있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절망을 향하여 걸어 들어가지 말고 소망을 향하여 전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며 불가능을 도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다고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끈질기게 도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여 모든 우리 믿는 성도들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으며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